자, 오늘은 사나운 아이입니다. 공장에서 키우는 번견인데 물이 닿거나 엉덩이 그리고 꼬리를 만지거나 빗질조차 으르렁거려 힘들었다고 합니다. 훈련이 충분히 된 상태로 테이블에 올렸습니다. 견주님들께서 빗질을 어느 정도 하셨다지만 현재 상태를 보니 속까지 빗질이 되어 있지는 않았어요. 마, 이런 빗질은 처음이가 굉장히 편해 보이죠? 대부분 견주님들이 영상을 보여드려도 못 믿으세요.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이 엉덩이와 꼬리를 건드는 것을 정말 싫어합니다. 근데 내가 하면 잘하죠? 테이블에 올리기 전에 실내 훈련과 입질 훈련 등 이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걸립니다. 생각보다 뒤잡히는 것을 싫어해서 꼬리와 엉덩이를 건드는 것조차 하기 힘들었어요. 앞발도 예민해가지고 건들릴 때마다 움찔거리고 으르렁거리기도 했어요. 거시기 크기를 보면 중성화가 늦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강생이 아, 아니 강아지들은 중성화가 늦으면 성격이 사나워질 수 있습니다. 수컷들은 수컷의 호르몬과 본능, 어이쿠 미안하다잉. 암컷 같은 경우는 발정 출혈과 불어오른 생식기에 의한 예민함 등의 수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저만의 클리핑 스타일링 기술인데 클리퍼로 겉부분의 털을 잘라내는 바버컷 기술입니다. 이런 식으로 털 정리를 해주고 목욕 들어갈 생각입니다. 제 기술에 흠뻑쇼 하세요. 이제 발 미용을 할 건데 이 친구가 발에 진짜 예민하거든요. 다행히도 앞발은 며느리 발톱만 다듬으면 되고 훈련도 잘 이해한 상태네요. 며느리 발톱은 엄마 손가락 그리고 아빠 손가락 등등 함께 살지만 가족보다 멀리 달린 손가락이라서 며느리 발톱이라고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사람 귀랑 개들 귀 야무지게 파거든요. 얘도 엄청 시원한갑네요.
잘했어.
이제 그렇게 싫어하는 목욕 들어갑니다. 발버둥치고 물려고 하고 그래서 불가능하다 들었습니다. 뭐 잘하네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주기적으로 훈련을 받아서 목욕에 대한 긍정 반응을 끌어내는 것이 관건입니다. 보통의 견주님들은 목욕이 불가능하면 털을 빡빡 미시거든요. 근데 요 친구를 데리고 와주신 견주님은 공장이다 보니 바닥이 더러워져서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는 것보다 털이 피부를 보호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엄청 감동적이고 강아지를 생각하는 마음을 보이셨습니다.
저는 그 뜻에 꼭 보답하고 싶어 훈련과 미용에 진심으로 들어갔습니다. 말투 개킹 받쥬? 장난입니다. 하, 옛날부터 할 말이 있었는데 음... 특정의 직업을 가진 사람들끼리의 카페가 그래도 정보 교환이라던가 배움 그리고 중고 물품 거래 등 그런 것이 목적이지 않나요? 예전부터 애견 미용사 카페를 보고 느꼈지만 고민이란 탈을 쓰고 정말로 비열하고 댓글로 신명나게 고객들을 좋다고 욕하더라고요. 정말로 여러분들 그건 아닙니다. 그런 글 쓴 사람을 욕하지 못할 망정 장단을 맞추면 안 됩니다. 우리가 정말 누구 덕에 먹고 사는지 잊지 마세요. 제발. 마지막으로 입마개 벗기고 얼굴 빗질하는 방법 보여주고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목줄을 잘 안 벗겨서 목줄 안쪽에 털이 감겨 있어서 그것만 제거해주고 채워줍니다. 이후에는 갑자기 배터리 이슈로 꺼짐. 완벽한 엔딩입니다. 베트독 천쌤이었습니다.
잘 자요.